이전 싸움으로 남쪽 땅은 촉에 귀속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계속해서 공명님은 조조의 아들 조비가 이끄는 위를 치기 위해서 천수 공략에 나섰습니다. 천수는 위의 서방을 지키는 요충. 공명님의 숙제 달성에는 필요 불가결한 땅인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탈취하지 않으면 공명님의 옆에서 무를 쓰는 것이 나의 행복. 비록 아무리 싸움이 계속되어도 그 고난은 나의 활력이 됩니다. 자, 갑니다.
월영, 남방 땅에서의 활약 매우 훌륭한 것이었습니다. 남편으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풍부한 재능의 소유자로서 존경합니다. 이 천수의 땅에도 강유라고 하는 인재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인재는 최고의 보물. 반드시 총명한 당신의 눈으로 확인하고 오세요. 기책을 짜서 강유를 우리들에게 귀순시킬 수 있어야만 이 전투의 진정한 승리라 하겠죠. 이 전투, 요새와 영전 두 개를 손에 넣겠습니다.
모두 전진하라! 단결해서 이 땅을 사수하라!
재치 넘치고 오상을 갖춘 장사 강유여. 초기, 아니, 내가 바라는 것은 이 땅이 아니라 당신입니다. 강유와 정면으로 맞서서는 안 됩니다. 안정, 나만의 공략을 우선해야 합니다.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강한데? 진짜로 간다!
이것으로 남한은 우리 것이 되었습니다.
아! 전력으로 오거라!
이것으로 안정은 우리의 것입니다.
혼자이, 그 용기는 인정하지. 여기는 물러나야겠군.
적장을 물리쳤습니다.
화후무를 놓아주세요. 단, 강유가 항복했다는 정보를 주어.
강유가 촉에 그건 사실인가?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물리쳤습니다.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을 물리쳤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굉장하군요. 이 거점은 우리들의 생명줄. 당하지 않아.
너무 깊이 쫓아왔나? 천수성이 위험하다.
과연 간파했습니까? 당연히 호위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물리쳤습니다.
적을 가볍게 보지 마라. 여기는 수비다. 이대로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라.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물리쳤습니다.
어슬렁어슬렁 죽으러 왔느냐? 네!
무예도 상당한 실력이군요.
묘한 짓을. 당신은 왜 날 떠보려 하는 것이오?
곧 알게 되겠지요. 제 부군의 책략이 성공했을 때.
이 천수는 내가 지킨다. 각오해라!
나도 쉬지 않겠다.
제정신인가? 혼자서 돌진해오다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내 모든 힘을 다해 싸울 때.
마지막입니다.
내 모든 것을 동원해 당신을 쓰러뜨리겠다.
이상하다. 강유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 내 이놈 강유! 역시 촉에 투항했느냐? 굉장한데! 성과 함께 죽기는 싫다. 난 도망치겠다.
마준을 잡아 후의 화근을 끊어야 합니다.
모두 용의 화신이 되어 적진을 꿰뚫는 것이다.
천수는 우리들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이번 원정 목적을 완수했군요.
그 눈, 그 마음, 겨우 당신과 만나게 됐군요. 강유요, 내 모든 것을 그대에게 전하고 싶소.
그만한 재능이 저에게 있다고. 알겠습니다. 저의 신명, 지금부터 촉에게 바치겠습니다.
요충인 천수와 길이나 강유를 손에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촉에 있어 큰 행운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앞으로는 이 천수를 위의 목 깊숙한 곳 장안으로의 발판으로 삼습니다. 새로운 싸움에 대비해 군비를 증강해 둡시다.